인문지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인문지리는 어, 조금 더 쉽게 접근하면서 실제 수능 문제에서는 조금 더 변별이 있는, 즉 쉽게 말하면 어렵다는 얘기죠. 반면에 자연지리 같은 경우에는 접근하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냐하면 화학적 풍화작용, 물리적 풍화작용, 혹은 뭐 지도도 나오고 오히려 어렵게 접근하지만 실제로는 더 쉽다. 자, 이제 네 번째 대단원입니다. 이 책의 차례로 보면은 거주공간의 변화와 지역개발 칠십이 페이지 내용입니다. 약간 이제 정리를. 자, 아무튼 입지 요건이 있는데요. 자연적 조건과 사회 경제적 조건이 있어요. 아, 자연적 조건은 방금 전에 이야기했었던 그런 것이고요. 자, 사회 경제적 조건 같은 경우는 뭐 교통이 최근 같은 경우 많이 교통. 그래서 이 중요한 단어 중에 또 많이 나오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이건 선인데, 요 선이 만나는 이 지점을 뭐라고 하냐? 바로 결절지. 서울의 전철을 타고 가다 보면 노선도가 있습니다. 노선도가 있는데 이런 이 호선, 일 호선, 경춘선 하는 이 선들이 모여있는 이런 역을 무슨 역이라고 하죠? 환승역. 자, 그럼 이 환승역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 이 호선을 타고 가다가 일 호선으로 갈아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결국. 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은 유동인구가 많다라고 해요. 유동인구가 많으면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다 보니까 소비를 많이 하게 되죠. 소비를 많이 하게 되다 보면 결국 거기에 있는 상점들은 장사가 잘 되겠죠. 장사가 잘 되면은 돈도 많이 벌고, 그러면 그 건물주 같은 경우에는 월세를 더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된다. 결국은 교통이 편리하게 되면 이런 결절지 혹은 환승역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지대 혹은 집값, 월세라고 하는데 그런 지대도 비싸지게 된다. 이런. 자, 여기 뒤에 보면 하회마을 나와 있고요. 촌락의 인구 변화 점점 줄어들고 있다. 왜? 도시화 때문에. 귀촌 현상. 도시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항상 수업을 하다 보면 연결을 시켜요. 항상 연결을 시키는데 이거 내가 벌써 내 수업 잘 들었던 학생들 알 거예요. 뭔 얘기할지. 촌락과 도시 인구 뭐죠? 그렇죠. 흡인 요인과 배출 요인이죠. 흡인 요인. 도시는 흡인 요인을 갖고 있다. 일자리 많고 문화시설 많고 교육도 많다. 또 도시, urbanism이라고 했잖아. 도시적 생활 양식. 자, 메가박스 가서 영화 보고 서브웨이 샌드위치 하나 먹으면서 자, 코인 노래방 가서 노래 한번 하고 이렇게 즐기는 거. 내 집 앞에서 모든 나의 도시적 생활 양식을 할 수 있어. 반면 촌락은 교통이 너무 나쁘다.
치킨집이 여덟 시에 문을 닫아요. 영화관 읍내 가야 돼요. 읍내도 없으면 강릉까지 가야 돼요. 춘천까지 가야 돼요. 두 시간 가야 돼요. 영화도 못 보고 치킨도 못 먹고. 서브웨이 뭐 없죠, 그런 거는. 롯데리아 정도 있으면 감사합니다. 이런 거. 그러면 칼이 살기 싫잖아요. 젊은 사람들. 어, 뭐야, 안 가, 안 살 거야. 자, 딴 데로 갈 겁니다. 뭐예요? 배출률. 이렇게 배출률과 흡입률. 도시 인구 이동과 촌락과 도시 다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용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 단원 도시구조와 대도시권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말, 이제 여기서 아까 결절이 나오면서 관련이 좀 있어요. 이 환승역과 관련이 있는데, 자, 바로 뭐냐? 접근성이에요. 자, 접근성이라고 하면 얼마나 잘 접근할 수 있느냐. 근데 이것도 이제 교통적인 부분을 붙여요. 교통이 편리한 곳. 교통이 편리한 곳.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느냐. 접근성이 좋은 곳은 그러니까 뭐가 또 좋을까요? 결국 지대가 높겠지. 지대는 월세. 자, 여기가 이제 도심 가운데라고 하면은 이 도심 한가운데는 아무래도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지대가 높고, 지대가 굉장히 높아요. 지대가 굉장히 높아요. 자, 그래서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대가 비싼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상업 기능이 많이 위치한다. 반면에 지대가 저렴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도심과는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거 기능이 높습니다. 보통 이 지역 같은 경우에 이것도 이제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요. 이렇게 도심원을 그려보면, 자, 상업 기능이 있고 주거 기능이 있죠. 자, 그러면은 이 서로 다른 기능이 서로 혼재되어 나타나는 지역이라고 우리 배운 적 있죠? 얘기하는 생기일 때 뭐예요? 그렇죠. 저미지대. 이 저미지대 같은 경우에는 서로 다른 기능이 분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슬럼화. 슬럼화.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나와보자. 자, 어, 요렇게 이해하다 보면 이제 나오는 말이 뭐냐. 자, 상업 기능이 바로 분포하는 이 도심의 바로 옆에 있는 은행이죠. 여기는 접근성도 좋아. 근데 슬럼이야. 지대는 낮겠죠. 그쵸. 실제로 어, 거래되는 지대. 어, 월세 한 삼십만 원, 이십만 원에 살고 있어. 방 한 칸에. 어, 살만해. 음악을 하고 있죠. 음악하는 음악가가. 어, 그런데 이 도심과 가까워요. 가깝다 보니까 접근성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하나 전철 어, 그러니까 더 교통이 편리해졌는데, 그럼 여기 음악하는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기 시작해요. 예전부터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교통이 편리해져서 그럴 수도 있고, 혹은 뭐 어떠한 뭐 음악 클럽 같은 그런 인기 클럽 같은 것들이 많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음악가들이 모여들고, 그리고 이 음악가들을 보러, 공연을 보러 오는 많은 사람들이 생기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많아요. 자, 유동인구가 많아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유동인구가 많아지면 지대가 올라가겠죠. 장사가 잘 되니까. 자, 그러면은 장사가 잘 되는 지대, 월세가 올라가니까 원래 살고 있었던 가난한 사람들 다 어떻게 돼요? 월세를 더 이상 낼 수가 없어지면서 월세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백만 원대에서 요즘엔 뭐가 됐어요? 백만 원 어, 밀려나고 여기가 다시 상업지구로 혹은 고급 주택으로 재개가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돼요. 자, 이 현상을 뭐라고 한다고? 아, 우리 배웠죠. 세계지리 시간에. 자, 모르는 사람 괜찮아요. 바로 젠트리피케이션. 자, 젠트리피케이션. 다른 말로 도심 재활성화라고 합니다. 도심 재활성화가 벌어지는 것이 바로 이런 정의된 슬럼 지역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도시 내부 구조 팔십이 페이지 보면요. 서울의 어, 도심 지역과 부도심 지역, 그 다음에 주거 기능을 이렇게 나옵니다. 도심은 중심 지역이죠. 도시의 중심. 부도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남, 뭐 영등포, 그리고 뭐 영등포 있는 여의도 쪽, 청량리 이런 쪽 이제 도심의 기능을 분담하는 그런 역할을 갖고 있다. 도시의 결절지에 있다. 그러니까 교통이 편리한 곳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주거 기능은 주로 외곽 쪽에 있죠. 외곽 쪽에. 자, 도시재개발 방금 나왔던 이런 젠트리피케이션이 요쪽에, 요쪽에 나오는 얘기, 얘기예요. 구십 페이지. 자, 재개발 종류는 보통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철거 재개발, 완전히 철거해버리고 거기 살던 사람들 다 내보내는 거. 거기서 요즘 이제 부동산 자금이나 이런 것들이 유입되면서 지대는 상승하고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은 다 밀려나고, 물론 도시나 건물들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효율적이란 말은 돈을 잘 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가로막들, 도, 도로는 굉장히 이렇게 규칙적이죠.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리 그거 라틴 아메리카, 멕시코 시티, 소칼로 광장, 원래 있었던 도시를 유럽인들이 다 파괴하고 새로 만들었잖아요. 역시 마찬가지. 그러니까 규칙적인 가로망이 나타나는 격자형 가로망이 나타난다 그랬잖아요. 물론 완벽히 같다고는 볼 수 없지만 이쪽도 재개발을 하다 보니까 효율적인 도시 개발이 일어난다. 자, 그래서 신도시 같은 데 가보면은 도로가 굉장히 직선이에요. 물론 다니기 편하겠죠. 건물들도 차곡차곡 잘 배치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오래된 도시, 혹은 구도심 같은 경우에는, 자, 춘천의 파도광장 오거리야? 이거 좌, 우회전 하려면 이렇게, 여기 가려면 이렇게, 일로 가려면은 뭐 직진, 직진인가 좌회전인가 잘 모르겠어. 뭐 이렇게, 어, 이렇게도 가고 이런. 옛날에 만들어져서 그래요. 도로가 불규칙적이다. 건물들도 이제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건물도 있고, 이렇게 벌목을 해서. 자, 이렇게 철거 재개발을 하게 되면은 도시가 이런 거에서 이렇게 효율적으로 움직이는데, 이렇게 변하는데, 보존 재개발 혹은 수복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유지하는 거예요. 역사 문화적 공간을 유지한다든지, 혹은 기존에 살던 원주민들을 거기 그대로 살게 두고 적당하게 벽, 벽화를 개발한다든지 이런 거죠. 그래서 지대는 많이 상승하지 않아요. 그리고 도시도 효율적으로 변하지 않아. 하지만 거주 환경이 나아지면서 원래 살고 있던 주민들이 이제 살 수 있다, 이런 거죠. 이런 두 가지의 차이점을 묻는 문제가 잘 나옵니다.